페 요드 동사 시작할 때인데 어려운 부분이므로 페 와우 동사에 대해서 한번 더 합니다. 페 와우 동사 여섯 개 외워야 됩니다. 야샵, 얄라드, 야라드, 야다, 야짜, 할라크. 야샵일 때 요 형태로 됩니다. 야샵, 예샵. 자, 그 다음에 얄라크, 옐레, 얄라드, 옐레드, 야라드, 예레드, 야다, 예다, 야다, 예다. 왜 아냐면 이 아인 후음이 앞에 있는 모음에 영향을 줍니다. 야다, 예다, 야자, 예째, 할라크, 옐레크, 야샵, 예쉐b, 얄라드, 옐레드, 야라드, 예레드, 야다, 예다. 요게 이렇게 와서 예, 다 됩니다. 야자, 예자, 할라크, 옐라크. 페, 와우 동사는 칼에서는 야샵의 미완료 예쉐ብ처럼 요드가 소실되는 경우, 그 다음에 야라시에서 요드가 침묵하는 경우 미완료에서 야라시, 이라시, 그 다음에 야레, 야레에서 요드가 침묵하는 경우 이렇게 있습니다. 칼에서는 어, 소실되는 경우, 미완료에서는 요드가 시, 소실되는 경우나 요드가 침묵하는 경우입니다. 야샵, 예샵, 요거는 전부 다, 다 요드가 소실하는 경우입니다. 예샵, 야라시, 야라시, 이라시 침묵하는 경우, 그 다음에 야레, 이라.
페와우는 칼형에서 미완료, 칼 미완료에서 요드가 소실하거나 침묵 자음으로 침묵으로 나타나는 경우, 그 다음에 니팔 완료에서 노샵처럼 어, 요드가 본래의 와우로 노샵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히필 완료 미완료에선 홀레마우, 호시브, 그 다음에 미완료 요시브, 어, 히필, 그 다음에 호팔, 후샵, 유샤, 니팔, 히필, 호팔에서 와우가 나오는 경우 홀렘와우로 노샵, 호십, 요십, 그 다음에 휴렉이 되는 거고 후샵, 유샵 이렇게 있습니다. 페 와우는 칼형에서는 기본형이 페요드처럼 보입니다. 이것이 페와우인지 알 수 있는 것은 니팔 완료, 히필 완료 미완료, 호팔 완료 미완료형에서 와우가 나옵니다. 여기는 홀레마우로, 여기는 홀레마우로 슈렉이 나옵니다. 다음에 페요드 동사입니다. 요드로 시작하는 동사 중에 페요드로 쓰이는 동사가 일곱 개 있습니다. 야타브, 선하다, 좋다. 여기서 토브가 나온 겁니다. 야타브, 얄랄, 울부짖다. 야타브, 얄랄, 야만, 오른쪽으로 가다. 야나크, 빨다. 야샤르, 올바르다. 야베쉬, 올바르다. 야베쉬, 야카츠, 깨다, 일어나다. 이렇게 일곱 개입니다. 야타브. 페요드로 쓰이는 동사 야타브, 선하다, 좋다. 그 다음에 야나크, 빨다. 야나크. 그 다음에 야샤르, 올바르다, 고추서다. 그 다음에 야카츠, 깨다, 일어나다. 야만, 오른쪽으로 가다. 자, 이 페요드는 주로 칼이나 히필로 쓰입니다. 야타브 칼, 히필, 얄랄 히필, 야만 히필, 야나크 칼이나 히필, 야샤르 칼, 그 다음에 히필 피엘 푸알, 야베쉬 칼, 그 다음에 야카츠 칼. 칼 형태에서는 침묵하는 요드로 나타납니다. 미완료에서 야나크, 이나크, 야나크, 이나크에서 침묵하는 형태로. 그 다음에 연아크, 연아크, 그 다음에 헤니크, 예니크, 헤네크, 헤니크, 헤네크, 메니크. 히필형에서는 해가 옵니다. 해요드 아니면 요드, 째레 요드, 해, 예, 해, 예, 해예입니다. 히필, 헤니크, 미완료, 예니크, 헤네크. 히필에서는 부정사 절대형과 같으니까 헤네크, 부정사 연계형 헤니크, 헤니크, 부정사 연계형은 완료형과 히필은 같습니다. 헤니크, 헤니크, 예니크, 헤네크, 헤네크, 메니크, 야나크, 이나크, 연아크, 연오크, 연오크, 야노크, 연오크, 야노크, 요네크, 야노크. 크톨이 아니고 여기가 크톨 됩니다. 연아크, 그 다음에 카톨, 야노크, 코텔, 요네크, 카툴, 야누크. 페요드로 시작하는 동사 등의 중에서 페요드로 쓰이는 동사는 야타브, 야나크, 야샤르, 야카츠, 야민인데 주로 칼과 히필형이 나옵니다. 야나크, 이나크, 연아크, 연오크, 야노크, 요네크, 야누크, 헤니크, 예니크, 헤네크, 헤니크, 헤네크, 메니크.
페 요드 동사는 주로 칼형과 히필 형태의 두 가지 동사에만 나타납니다. 페 요드 동사는 침묵해도 소실되지 않습니다. 야나크, 이나크, 침묵, 헤니크, 예니크, 침묵해도 소실하지 않습니다. 칼 미완료형에서는 미완료형에서 요드는 접두어와 결합하여 소실하지 않고 순장모음 히렉 요드로 만듭니다. 이나크, 이나크. 칼 미완료형에서는 접두어와 결합하여 소실하지 않고 순저음 이나크, 요드, 히렉 요드. 히필형에서 완료이든 미완료이든 요드가, 자, 요드는 요드가 접두어와 결합하여 순장모음 째레 요드입니다. 헤니크, 예니크, 헤네크, 예니크, 헤네크, 메니크. 다시 한번 봅니다. 페 요드 동사는 주로 칼형과 히필형의 두 가지 동사에만 나타납니다. 페 요드 동사는 침묵해도 소실하지 않습니다. 이나크, 예니크. 칼 미완료에서 요드는 순장 모음을 이루고 히필에서는 째레 요드입니다. 헤니크, 예니크. 주요 단어 야타부 선하다, 얄랄 울부짖다, 야만 오른쪽으로 가다, 야나크 빨다, 야샤르 올바르다, 야베쉬 올바르다, 야카츠 깨다 일어나다, 야짜크, 야짜크 음식을 담다, 물을 따르다. 미완료형에서 요드가 눈처럼 문자에 동화됩니다. 야짜크, 야짜크. 미완료형에서 눈처럼 변하니까 인조크입니다. 익톨. 요게 요쪽으로 동화돼서 이쪽, 인조크가 이조크. 그 다음에 니팔입니다. 디짜크, 인나째크, 니짜크, 인나째크. 이거는 힌찌크인데 요게 요로 동화돼서 히, 히찌크, 야찌크 이렇게 된 것입니다. 야짜크, 이쪼크, 니짜크, 이나째크, 히찌크, 야찌크. 다음에 아인, 와우, 아인, 요드, 더블 아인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아인 와우 동사와 아인 요드 동사는 기본형에서 와우나 요드, 와우나 요드가 가운데 모음으로 나타나는 것을 말합니다. 아바, 하야. 아인 와우 동사나 아인 요드 동사는 와우나 요드가 모음으로 쓰여질 때만 해당하기 때문에 아바, 하야. 여기는 자음 모음, 자음 모음 동사는, 요 동사는 가운데 와우나 요드가 들어갔지만 자음이므로 아인 와우, 아인 요드 동사로 취급하지 않습니다. 모음으로 쓰여야 됩니다. 가운데 모음으로. 칼줄기에서는 일반 동사와 같이 세 가지 카메츠, 째레, 홀레마우형의 모음이 나타납니다. 카메츠, 째레, 홀레마우 형태가 나타납니다. 아인, 와우 동사는 칼 줄기에서 세 가지 변화가 있습니다. 아나, 에나, 오로 됩니다.
캄, 야쿰, 쿰, 쿰, 콤, 캄, 쿰. 캄, 야쿰, 쿰, 쿰, 콤, 캄, 쿰. 이거는 기본형이 쿰입니다. 쿰에서 미완료는 야가 붙습니다. 쿰, 야쿰, 쿰, 야쿰. 그 다음에 이것도 기본형이 부트에서 야가 붙어서 야무트, 보시에서 상태 동사이기 때문에 예가 붙습니다. 예보시, 야쿰, 야무트, 예보시. 어, 이거 상태 동사가 말을 잘못했습니다. 쿰의 미완료는 야쿰, 무트의 미완료는 야무트, 보시의 미완료는 예보시. 자, 요게 세 개 중에서 와우가 떨어져 나가면서 옆에 모음이 카메추로 됩니다. 요게 와우로 생각하면 됩니다. 캄, 캄. 여기 어, 휴렉 와우가 떨어져 나가면서 째레로, 상태 동사일 때는 째레로, 매트, 여기는 그대로 보시. 자, 보면은 부정사 연계형에서 그냥 일반 동사는 야, 상태 동사는 예를 앞에 붙입니다. 야쿰, 야무트, 상태 동사 예보시. 그 다음에 요게 세 가지 형태가 캄, 매트, 보시로 아, 에, 오, 카메츠, 째레, 홀레마우의 모음이 나타납니다. 자음 어미가 붙을 때 캄타, 이 자음 어미가 붙을 때 카메츠가 파타우로 어, 바뀝니다. 캄타. 그 다음에 네, 쿰이 일어나다니까 남자인 너가 일어났다. 요것도 티가 왔으니까 내가 일어났다. 자음이 왔으니까 요 부분이 에, 파타흐가 됐습니다. 요 부분을 설명합니다. 칼 미완료형은 부정사 연계형에서 미완료접도 야를 붙입니다. 부정사 연계형, 형, 쿰, 야를 붙여서 야쿰. 상태 동사는 예를 붙입니다. 예, 야무트에서 예보시, 야, 여기는 예, 상태 동사 예, 일반 동사 야. 어간에 와우가 삽입된 부정사 연계형이 기본형이므로 완료형에서는 와우가 탈락하고 장모음 카메츠를 취합니다. 상태동사에서는 째레를 취합니다. 째레. 자음 접미어가 붙으면 칼 완료에서 일반 동사와 상태 동사의 첫 모음을 카메츠에서 파타우로 취합니다. 자음 접미어가 붙으면 칼 완료에서, 자 보면은 캄티 자음 접미어가 붙어서 파타우, 캄타, 파타우. 캄, 야쿰, 명령형 쿰, 쿰, 콤, 캄, 콤. 뒤에 오가 오면 부정사 절대형. 여기서는 완료형과 분사 능동태가 같습니다. 캄, 야쿰, 쿰, 쿰, 콤, 캄, 쿰. 메트, 야무트, 무트, 부트, 모트, 메트. 보시, 예보시, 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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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 부정사 연계형에서 일반 동사니까 야. 여기는 상태 동사인데요. 야가 붙었습니다. 상태 동사니까 예. 그 다음에 형태가 카메츠나 완료에서 째레나 홀렘 형태의 모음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와우가 떨어지고 파타우가 붙습니다. 여기는 째레가 붙습니다. 여기는 그 홀렘 와우를 가 붙습니다. 아인 와우 아인 요드 동사의 원형은 부정사 연계형에서 나타납니다. 칼 완료는 분사 능동과 같습니다. 아인 와우 동사 각줄기의 기본형 니팔 히필 완료형에서 자음 접미어가 붙을 때 홀렘이 들어갑니다. 아이 와우 아인 와우 동사의 칼줄기의 기본형 니팔 히필 완료형에서 자음 접미어가 붙을 때 홀렘이 들어갑니다. 느쿠모타, 누크모타 이게 홀렘이 들어갔습니다. 누크모타, 누크모티. 모음이 오니까 점이 찍히지 않습니다. 타티. 그 다음에 미완료는 쿰 어, 연계형에서 야가 붙었습니다. 요거에서 요게 떨어져 나가면서 카메츠가 있습니다. 캄, 야쿰. 그 다음에 나콤, 이콤, 헤킴, 야킴, 후캄, 육캄, 코멤, 여코멤, 코맘, 여코맘, 히트코멤, 이트코멤. 일 번 와우에 대한 모음은 칼 미완료나 히필, 호팔을 제외하고는 모두 홀렘 와우로 변합니다. 미완료에서는 슈렉으로, 그 다음에 히필과 호팔, 히필과 호팔, 헤킴, 해입니다. 해야, 호팔, 후유입니다. 그 다음에 요것을 제외하고는 니팔, 오, 미완료도 오, 폴렐, 오, 폴랄, 오, 그 다음에 오입니다. 피엘, 푸알, 히트파엘.
와우에 대한 모음은 칼 미완료에서는 야쿰, 슈렉으로 히필과 호팔, 헤킴, 야킴, 호히렉과 호팔을 제외하고 모두 홀렘와우로 변합니다. 헤킴, 야킴, 후캄, 유캄, 해, 야, 후, 유. 와우에 대한 모음 변화를 제외하고는 모두 본래적인 모음 변화가 적용됩니다. 피엘, 키텔, 역카텔 형태. 강조형 줄기 피엘, 푸알, 히트 파엘에는 원래 동사 어근의 아인에 이중점이 붙는데 여기는 이중점 대신에 끝자음을 두 개 써주었습니다. 결국 이중점을 붙인 것입니다. 여기서 자, 두 번째 있는 부분을 한 번 더 붙였습니다. 두 번째 있는 부분을 한 번 더 붙였습니다. 두 번째 있는 것을 한 번 더 붙였다는 겁니다. 피엘 푸알, 피엘 푸알 히트파엘 N은 원래 동사억은 아인에 이중점이 붙는데 여기서는 이중점 대신 두 개 써줬습니다. 요거 이중점 찍지 않고 하나 더 멤이 첨가되었습니다. 코멤, 역코멤, 코맘, 역코맘, 히트코멤, 이트코멤. 에이 이 오 영은 칼 완료 삼 인칭 남성 단수에 나타나는 첫 모음으로 모음이 변하기 때문에 붙인 겁니다. A 약, 굼 아니죠, 이거죠. 캄, 카메츠형, 매트, 째레형, 보시, 홀렘 와우형. 칼과 히필 미완료에서 자음 어미 나가 붙을 때 연결 모음은 째레 요드가 나타납니다.
투쿠메나. 이렇게 연결묘음이 젤의 요드입니다. 특히메나, 투쿠메나, 특히메나. 칼, 투쿠메나, 특히메나. 히렉요드니까 히필입니다. 투쿠메나, 특히메나. 아인 요드 동사는 기본형의 세자음 중에 가운데 요드가 나타나는 모음으로 쓰인 것을 말합니다. 리브 다투다, 리브 다투다, 심 두다, 리브 다투다, 심 두다. 이것은 아인 와우 동사와 같은 식으로 변합니다. 아인 아인 동사는 다음으로 넘어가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